안녕하세요, 이홍구입니다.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창업 교육 과정이 있는데요. 창업의 신 창업스쿨의 어, 실전 외식 창업 과정 삼 기가 곧 오월 이십이일부터 십 주 동안 시작이 됩니다. 그 저희 과정을 꼭 들어야 될 그 대상이 분명한데요. 첫 번째는 생애 첫 창업자분들입니다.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창업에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실패하고 나면 적게는 몇 천만 원에서 많게는 몇 억씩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일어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실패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측면에서 A부터 Z까지 전 과정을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탄탄하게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 드릴 겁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의 자영업자분들 중에서 매출이 기-, 계속 오르지 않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매출을 높이는 그런 전략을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게 될 거고요. 또 세 번째는 또 프랜차이즈 본사에 계시는 분들도 제가 기초적인 과정부터 또 디테일한 노하우까지 제가 가르쳐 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창업에 도전하고 나서 이제 실패하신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몇 년 후에 다시 창업 시장에 도전하게 되는데, 몇 년 전과 지금은 또 우리나라 창업, 자영업 시장이 엄청나게 많은 변화를 일으켰기 때문에 재창업을, 어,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저희 교육과정이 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주차에는, 어, 창업 제대로 이해하기, 이해하고 준비하기에 대한 시간인데요. 어, 성공적인 창업을 위한 자기점검과 또 필수, 어, 사항들을 여러분들께 좀 심어주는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창업 절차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나에게 맞는 창업 찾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창업 절차 열 가지가 있는데요. 이 그 절차만 잘 알아도 여러분들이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을 현저하게 낮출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창업 트렌드에 대한 얘기입니다. 유망 창업 아이템과 트렌드 분석인데요. 어, 최근에 창업 아이템들이 아주 급변하고 있고 반짝 떴다가 이 년도 못 가는 그런 창업 트렌드의 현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유망 아이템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한 방법들을 가르쳐 드리게 될 거고요. 그리고, 어, 한 개를 팔면 얼마를 남겨야 하나, 이런 수익 분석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고, 개인 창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창업 아이템을 어떻게 기획하고 어떻게 브랜딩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시간에는 창업 트렌드에 대한, 어, 디테일한, 어, 강의를 여러분들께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유망 프랜차이즈 본사와 브랜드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유명 프랜차이즈 선별 방법과 절대 창업하면 안 되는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아주 디테일한 방법들을 제가 현장에서 교육과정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이것만 알아도 실패 노, 프랜차이즈 창업자가 알아야 할 열 가지.
그리고 가짜 정보 걸러내기입니다. 지금 인터넷에 보면 실제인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가짜 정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 사이트에서 이 만 이천여 개 프랜차이즈 본사들의 정보가 우리나라 공정거래위원회에 모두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얼마를 벌고 있는지, 또 신규 가맹점수가 몇 개고 폐점수가 몇 개고, 어, 그리고 평당 매출이 얼마고 또 지역별 매출이 얼마고 아주 디테일한 정보들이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백 퍼센트 믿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정위의 그 자료를 본사마다 자료를 올릴 때 허위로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얼마큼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사 주와 오 주차 사이에 제가 독서 토론 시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걔네도 그냥 자기도 갔다라고 했는데 결론은 대표님이 말씀하신 거랑 똑같더라고요.
그건 이제 토요일 날 과외 시간인데 아침 열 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 주차 수업은 그 성공 사례입니다. 또 실패 사례도 말씀을 드릴 텐데요. 대박집의 성공 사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백년 가업을 위한 단골 만들기 노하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육 주차입니다. 이제 상권 분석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입지 분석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 실전 상권 분석과 입지 분석 시간입니다. 제가 이제 삼십 년 동안 창업 컨설팅을 했기 때문에 현장에서 이론적인 거 말고요. 이론적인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이론적인 거 바탕 위에서 그 상권은 현, 현장에서 상권마다 전부 다 특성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상권을 어떻게 볼 것인지, 좋은 상권을 어떻게 선택을 하고 좋은 입지를 어떻게 선택하고 그 좋은 점포를 어떻게 분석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릴 텐데요. 그만큼 이제 많은 사례들이 있잖아요. 그 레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어, 적어도 아, 상권 분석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어, 깨닫게 되실 겁니다. 어, 그래서 상권의 종류와 특징, 상권의 종류는 뭐 한 아홉 가지, 열 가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뜨는 상권, 앞으로 뜰 상권들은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알, 그 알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교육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계약 전에, 점포 계약 전에, 권리양도양수 계약, 임대차 계약 전에 점포를 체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점포 체크리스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면서, 어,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이제 상권 입지 분석이 끝났으면 이제 점포 계약에 들어가야 될 텐데요. 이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권리양도 양수 계약과 임대차 계약 시간인데요. 이때는, 어, 사실은 양도인에게 속을 수도 있고 건물주에게 속을 수도 있고, 어, 또 점포를 중개하는 부동산에게도 속을 수 있고, 어, 사실은 여러분은 어찌 보면 그냥 사막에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떨어져 있는 상태일 수 있고, 어, 부동산 하시는 분은 부동산 그분들은 이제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분들을 위주로 그 계약의 판은 돌아가고, 건물주도 마찬가지예요. 건물주가 유리하게 하려고 하지 건물주가 스스로 자기가 불리하게 계약을 하려고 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건물주의 중심으로 돌아가고, 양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가게 팔고 가면 떠나면 이제 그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권리금을 많이 받을 수 있을까? 단점도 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점을 절대 노출하지 않는 법이죠. 그래서 이 삼자 그리고 창업자인 여러분, 그러니까 사자 간의 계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르면 그 세 팀에게 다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위주로 해서 그 계약판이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권리양도양수 계약을 똘똘하게 하는 방법, 손해 권리금에 대해서 손해보지 않는 방법, 그리고 임대차 계약 똘똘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고 장사하실 수 있도록 그 계약을 철저하게 할 수 있는 그 방법들을 저희가 가르쳐 드릴 텐데요. 어, 또 인수창업에 대해서 속지 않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체크리스트를 여러분께 드리고 알려드릴 거고요. 어, 사실 이거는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을 텐데요. 권리금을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어, 사실은 이, 이게 그 권리금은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 그리고 건물주분이 있기 때문에 파는 사람 측에서 유리하게 권리금을 받는 방법, 또 사는 사람 쪽에서 유리하게 권리금을 지불하는 방법들이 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공개적인 방송에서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거는 제가 현장에서 교육하면서 가르쳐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똘똘하게 권리금 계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게 될 거고요. 어, 인수창업이 요즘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신규 창업, 새롭게 창업하는 것은 아무래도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또 내가 기대하는 목표의 매출까지 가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가게, 거기에 이제 매출들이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물론 매출도 속이는 분도 있지만 매출은 명쾌하게 받을 수 있지만 순수익만큼 명쾌하게 잘 대답해주는 양도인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속지 않고 순수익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권리금 깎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도 권리금 또한 제가 방송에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권리금을 아주 지혜롭게 깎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교육 현장에서 가르쳐 드리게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권리양도양수 계약 방법하고 임대차 계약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이 상권 분석하고 이 점포 계약에 대한 공부가 끝났기 때문에 직접 현장 탐방 가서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현실적인 어, 상권 분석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서울에서 가장 핫하게 뜨고 있는 성수동을 저희가 나가고 있거든요. 일 기 때도 성수동 나갔고 이 기 때는 용리단길, 용산의 용리단길하고 성수동으로 상권 분석을 나갈 거예요. 그때는 제가 직접 현장에서 상권 분석하는 방법 가르쳐드리고 입지 분석하는 방법, 그리고 어떤 점포를 선택해야 되는지, 어떤 점포는 선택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현장에서 제가 직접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근데 이거는 과외 시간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칠 주차와 팔 주차 사이에 토요일 날 그 소비자들이 상권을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아, 토요일 날 나가는 게 상권 분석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아침 열 시에 어, 만나서 제가 상권 탐방을 가서 상권 분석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요것도 토요일입니다. 요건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어, 팔 주차입니다. 마케팅 굉장히 중요하죠. 현대창업에서는 내가 상품 잘 만들고 사람을 잘 뽑고, 어, 또 메뉴를 잘 만들었어도, 어, 마케팅과 홍보가 되지 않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고정비용을 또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마케팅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특히 에스엔에스 마케팅, 인스타 마케팅, 그리고 플레이스 광고, 네이버 플레이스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을 어떻게 마케팅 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건데, 저도 가르쳐, 가르쳐 드리지만 이날은 우리나라 최고의 에스엔에스 마케팅 전문가가 오셔서 두 시간 동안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강을 해드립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매출을 끌어올리는 디자인 기법이 있고 또 카피라이팅 기법이 있습니다. 어, 저는 또 어렸을 때부터 또 카피라이팅을 또 배웠었고, 어, 또 제가 슬로건이나 이런 카피라이팅을 조금은, 어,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 거고요. 또 제가 방송을 옛날에 뭐 무한도전도 했었지만 방송의 심리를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일시불로 또 원금을 갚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문은 열어놨지만 폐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많이 맞아요.
어, 이십 년 정도 전부터 방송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이 작가님들과 피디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컨텐츠가 있어요. 그것만 건드려주면 그 알아서 스스로 우리가 마케팅 돈 쓰지 않더라도, 어, 작가님들이 또
이 혼자 아이템은 앞으로 진짜 한동안 승승장구할 것만 같은, 그죠? 네.
우리 그 홍전 아나운서께서도 혼자 드시는 편이 많아요?
찾아오시는 그런 노하우가 있, 있습니다. 그런 방법을 또 가르쳐 드리게 될 거예요. 아홉 번째, 어, 주에는, 어, 이제 장사를 잘 하게 되면, 어, 직영점을 또 하나 늘릴까? 아니면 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까? 이제 고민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직영점을 더 하는 게 나은 건지, 또 프랜차이즈를 하게 되는데 프랜차이즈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맹점을 확산시키는지에 대해서 제가 제 경험을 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성공한 자영업자 혹은 성공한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님들을 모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또 특강의 시간도 갖습니다. 이따 많은 도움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 시간에는 이제 창업 시뮬레이션인데요. 이 사업 계획서를 만드는 방법을 제가 이 주차에 가르쳐 드려요. 그리고 나서 십 주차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발표를 하시게 됩니다. 어, 이때 여러분들이 그 많은 성장을 하시게 될 텐데요. 사실은 저도 이게 일기 때 이 그 사업 계획서를 만드는 것을 우리 그 일기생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중간중간 제가 점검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자문도 해드리면서 만들었는데, 마지막 수요, 마지막 십 주차에 발표하는 것을 보고, 야, 제가 이 교육과정을 너무 잘 만들었다라는 그 보람을 좀 갖게 됐습니다. 어, 일 등, 이 등, 삼 등 다 마찬가지인데 당장 그 사업 계획서로 창업을 해도 괜찮을 만큼 아주 탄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간은 앞으로도 계속 개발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십 주차에는 어, 수료식도 있지만 어, 이날 사업계획서를 발표하고 또 시뮬레이션, 그러니까 이제 첫 주차부터 마지막까지 배운 것을 제가 창업의 전 과정을 이제 시뮬레이션을 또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십 주 동안 그 특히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과 또 실패하셨던 창업자분들, 그리고 지금 창업을 하셨지만 그 매출이 늘어나지 않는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창업을 코앞에 두신 분도 있고 또 뭐 내년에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지금부터 차분히 지금 말씀드린 일 주부터 십 주짜, 십 주까지의 교육과정의 컨텐츠를 제대로 들으시면 실패할 확률은 굉장히 줄어들고요. 성공할 확률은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제 교육과정이 사실은 특징은 제 교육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오시는 목적이 함께 공부를 하는 동기생분들의 목적과 거의 비슷하거든요.
음, 해미의 선물.
그래서 그분들끼리의 또 장점이 서로 달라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그 도움되는 정보를 주고받기도 하고 또 혼자 이 창업 과정을 준비하면 굉장히 외롭거든요.
미소 아까 동생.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 서로 끈끈하게, 어, 만나고 있어서 저는 그것도 굉장히 뿌듯합니다.
혜미가 선물을 가져왔어요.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졸업여행을 가게 되는데요. 뭐 저희가 십 주 다 끝났지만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특히 가까운 일본으로 갑니다. 일본 아이템들이 지금 한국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어쨌든 간에 일본 아이템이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 소비자들에게 관심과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가서, 일본에 가서 벤치마케팅도 하고 또 그들의 이제 성공에 대한 이유들도 살펴보고 우애를 다지는 그런 시간을 삼 박 사 일 그렇게, 외식 투어, 외식 여행을 다녀옵니다.
신시대. 노용가? 말비치네. 이억 팔천만 엔. 연, 연 매출인 것 같아. 연상. 이억 팔천만 엔. 그럼 이십팔억이야? 이십, 이십육 평에 오십오 좌석. 와.
딱, 어, 십 주, 어, 열 번 정도 교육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칠십 일 동안 예, 저의 교육을 들으시게 됩니다.
이억 팔천만 엔.
특히, 음, 개인적으로 저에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그 우리 교육과정 말고 외부에서 이렇게 이제 예비 창업자들이 오시면 제가 유료로 상담료를 받고 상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 교육과정에 있는 수료생분들은 제가 그 돈을 받지 않고 과정 동안, 어, 한 번이든 열 번이든 계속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께는, 어, 꽤나 큰 자산일 수 있습니다. 저희 교육과정을 끝으로 저-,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부터 어, 십 주 동안 진행이 되고요. 매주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어, 선릉역, 선릉역에 교육, 어, 교육 장소가 있습니다. 거기서, 어, 여러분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모쪼록 공부를 단단히 하시고 준비하신 다음에 성공 창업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창업의 신 창업스쿨 실전 외식 창업과정 이홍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성공 창업하세요.